18번, 20번. 또 도저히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.
17번, 17번, 14번.
몇 번? 17번? 14번?
아니 이거 어디 보고 왔는데 나오냐. 망각 곡선 이거 씨.
또 질문인 사람. 16번? 16번? 또 질문인 사람.
너무 막히지 않았냐 이거? 중간에.
더
아씨. 등급컷 낮았을 것 같은데.
13번? 그래, 13번 틀린 사람 꽤 있는 것 같더라 보니까.
이거 등급컷 낮았어요 이때.
하나 틀려도 1등.
왠지 어렸을 때 이거 뭐지? 하나 틀렸을 것 같은데.
아니? 근데 은근 두 개인가 틀려도 막 뭐 저기였던 것 같았던 걸로 기억해. 한번 봐야 되겠다.
이게요?
아니 강남은 가면, 근데 강남은 다 똑같은데 가면 갈수록 등급 따기 쉬워져 여러분들. 수학원 수학2는 수포자들도 다 하셔야 되고 이미 수학 가면 갈수록 포기하는 애들은 늘어갖고 밑에 이제 양탄자처럼 쫙 깔아준단 말이야. 어?
등급.
그래서 하는 애들끼리만 계속 경쟁을
1등급 네.
아하, 그럼 1이겠지.
하니까.
하필 1이지
얘들아, 야 조용히 하고 지금 봐. 13번 보면은 여기서 여러분들 A의 3분의 1승은 B의 몇 승?
예, 5분의
5분의 1.
5분의 1승은 2의 n분의 2승이죠.
1승 2의 n분의 1승.
여기서 주의할 거, 절대로 밑을 4로 두면 안 된다. 왜? 4의 2분의 1승은 자연수잖아.
2분의 1승.
그쵸.
원래 보통 우리가 지수를 유리수로 만들지 않으려고 하지. 근데 밑이 4면 유리수여도 자연수가 나올 수 있잖아.
2죠.
그래서 핵심은 뭐야? 밑을 소수로 바꿔주는 게 핵심이잖아. 이거 멋대로 막 푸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전에 한번 얘기했었어. 이 비슷한 것들은 무조건 밑을 소수로 바꿔주셔야 돼. 그래야 오류에 안 빠지는 거야. 결과적으로 3승 해가지고 A는 2의 n분의 6승, B는 2의 n분의 10승 곱해주면 AB는 2에 더하니까 n분의
n분의 n 아
16,
16. 이 이상의 자연수 n이라고 한 거 캐치하시고, 그럼 n은 2부터 약수들 다 해주면 되죠?
4, 5, 16.
그럼 20 더하기 10이니까 30이 정답이겠지. 14번.
아이.
이거 13번이었고 14번은 여러분들 정리하면 3분의 4 로그 x 더하기 얼마?
1.
1까지 정리되는 거 맞지? 문제에서 준 x 범위 양쪽에다가 로그 씌워주면 상용 로그 씌워서 맞죠? 그때 여러분들 얘가 뭐이길 원해?
정수요.
정수이길 원하지. 그럼 그냥 얘가 뭐면 끝나?
정수.
정수면 되죠? 양쪽에 3분의 4씩 다 곱해주면 되지. 3분의 8에 블라 블라 3분의 4 곱하면 얼마? 4지. 이 사이에 있는 정수 얘 누구밖에 없어?
3.
3밖에 없지. 얘가 3이어야 된다고.
그럼 로그 x는 4분의 3 곱하면 되니까 4분의 9. 분자 분모 더하래. 13. 16번. 16번은 일단 문제에서 시키는 거 하시면 되는데요. 별 A 있지? 별 A는 small m 마이너스 large m 있지? 얼마 줬어? 17은 5 로그
X
이렇게 적었어. 됐지? 별 B에 대한 정보들 적어주면은 여기 A고 5 로그 XB 마이너스 5인데 여기까지 맞죠? 근데 여기서 거리는 파색으로 나타내고 있잖아.
화장실이요.
파색으로 나타내고 있는데 별 A는 A 거리 있지? 이게 별 B 거리의 몇 배래?
16개.
16배래. 쌤은 그래서 여기 XB 없애고 여기 그냥 16x로 적었어.
그냥 16.
변수는 적을수록 좋잖아. 막 이상한 거 막 계속 달고 다니지 말고. 됐죠? 그럼 뭐 하면 끝나 둘이? 빼면 제일 자연스럽지? 빼는 게 17-a는 빼면 마이너스 5 날아가고 시작하죠. 5로 묶이죠. 5로 묶은 상태에서 로그 16x에서 로그 x 빼니까 진수끼리 나눠지지. 그럼 여기 누구만 남아? 로그 16만 남죠?
2
근데 로그 16은 여러분들 문제 보면은 로그 1.6이 얼마?
0.2 1.
0.2. 그럼 로그 16은 1.2. 1.2야. 1.2. 2 하면 망해. 진수가 10배 됐다는 건 로그 10을 더한 거야. 1.2야. 그럼 1.2에 5배 하면 얼마고?
6.
6이니까 A11 이렇게 구하는 문제였다. 그 다음 17번. 17번에서 준 두 함수 역함수 관계인 거 인정하시죠?
그쵸.
역함수 관계인 거 알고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대줬지? 그럼 점 P가 12,4지? 점 Q 대답 어떻게 돼?
4,12.
그치, 4,12죠. 역함수 관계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데 왜 둘이 딱 y는 x 대칭일 수밖에 없냐면 기울기가 얼마짜리?
마이너스 1
마이너스 1짜리 직선 대준 거잖아. 그쵸? 그러니까 y는 x가 지나가면서 수직 이등분하게 돼 있는 거잖아 여기가. 그쵸? 역함수 관계니까 문제가 애초에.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 이 삼각형 넓이가 얼마래?
32.
36인데 얘가 x축과 평행한 게 되게 중요하지?
당연하죠.
왜? y값이 얼마로 고정?
같으니까요. 4로.
4로 고정이죠? 높이 얼마?
8
8. 그럼 밑변의 길이 9여야 되지. 그럼 여기 몇 컴마 몇?
3, 4인가?
3,4 되는 거 맞지?
네.
그 다음 이 점과 이 점을 그냥 지수함수에 대입했어 쌤은. 그럼 4는 a의 3승 마이너스 b고 12 대입해주면 12는 a의 4승 마이너스 b지. 갖다 뺐어. 8은 A의 4승 마이너스 A 3승 맞죠? 그럼 얘 넘겨서 조립제법 해줘야 되는데 넘겨서 조립제법 하는 거나 이 상태에서 얘를 8 만드는 거나 똑같잖아.
그냥 묶는 거나? 네.
그리고 장난 아니야 이거. A2 바로 보여야 되잖아. 어?
<laughs>
A2잖아 솔직히. 그리고 사실 엄밀하게 계산하려면 조립제법 끝까지 해가지고 실수 나오는지 허수 나오는지 다 판별해줘야 되긴 하는데 사실 여기 A2밖에 안 나오긴 해. 결과적으로 문제 뭐 구하는 거야? 양의 정수잖아 AB가. 그리고 그치? 양의 정수 즉 자연수인 거 A2밖에 안 나온다고 조립제법 끝까지 하셔도 아마 중간에 안 될 건데 A가 2면은 B는 결국에 얼마인 거 알아? 4인 거 알게 되죠? 이거까지 같이야 여러분들. B가 4야. 그래서 로그 2에 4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정답은 2고요. 18번 16, 17. 18번은 기역은 맞아요. 그쵸?
그쵸.
그 다음 니은 푸실 때 fx를 그 제곱돼 있는 거 앞으로 좀 뺐어.
아, 네네.
그 다음 진수 안에 있는 거 통분 좀 했을 것 같은데? 그래야 좀 문제 풀기 쉽지 않았어? 니은 풀 때는? 여기다가 2부터 넣는 거잖아. 그럼 잘 봐. 어차피 다 더할 건데 2로 묶어주면은 로그들끼리 더하는 거 맞지? 그럼 진수끼리 싹 다 곱할 거 아니야.
아,
그럼 로그 괄호 열고 2 넣어주면 얼마?
아,
4분의 6. 원래는 괄호 닫고 로그 또 더해줘야 되거든? 그러지 말고 진수끼리 곱하면 맞지?
네. 그쵸.
짝수들끼리 넣어주니까 여기가 6분의 8 이렇게 받아오는 거잖아. 이렇게. 못 믿겠는 사람들은 한번 다 적어보고 진짜 되는지 확인하시면 돼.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30 넣은 거, 아 28 넣은 것까지겠지? 그럼 얼마? 30분의 32 이렇게 되는 거 맞죠? 아 여기 밑이 2구나. 그쵸? 이거 빼뜨리면 큰일 날 뻔했네. 그럼 결과적으로 이 방향으로 약분해주면 마지막에 남는 게 4분의 32니까 얼마 여기가?
8.
8. 그럼 이만큼이 3이고 두 배 하니까 얼마? 6 나와줘야 되니까 니은 땡이지. 니은은 8이라고 그랬으니까. 그 다음 마지막에 디귿은 산술기하 평균 써야 될 생각을 해야 되잖아. 왜냐면 문제가 예쁘게 줬지 일부러. A, B 둘 다 누구보다 크니까?
마이너스 2.
마이너스 2보다 크니까. 그럼 여러분들 얘의 최소값 물어보는 거잖아. 그쵸? 그리고 FA 더하기 FB가 얼마래?
8.
FB가 8인데 여기서 여러분들 얘 최소 구할 때 산술기하 쓴다고 치면 얘랑 얘랑 어때야 돼?
같아요.
같을 때 얘기하는 거지.
같아야죠.
같을 때? 얘랑 얘가 같다는 건 말 그대로 A랑 B가 같아야 되지. 그럼 결과적으로 얘 더하기 얘가 8이니까 얘는 얼마야?
아, 네. 아, EFA가 4.
그냥 얘가 4이길 원해. 그럼 A 집어넣 2 로그 2에 1 더하기 a 플러스 2분의 2. 뭐 한 건지 알지? 제곱 앞으로 냈다 그랬어 아까 니은 풀 때. 그쵸? 이 상태로 냅뒀어. 근데 얘가 지금 얼마이길 원해? 4. 그럼 질문인데 이게 얼마면 되니까?
<clears throat> 2네요.
2. 그럼 얘가 얼마여야 돼? 얘가 3이어야 되지. 3.
그쵸.
이게 정답이잖아. 왜냐면 둘이 같을 때면 a 플러스 2분의 2인 거잖아. 둘이 같으면 얘 두 배니까 이게 3이라고. 3. 최소 3 맞네.
와.
그쵸?
그게 되셨구나.
오피셜로 뜬 정답이 3번이야. 그리고 이거 여기 있는 정답은 애초에 오피셜로 나와 있는 정답들이라. 19번 잘 풀었나? 19번 다들 잘 풀었어? 정훈아 19번 풀었어? 그래서? 맞았어? 잘했네. 여러분들 20번은요 통분했어요?
네.
20번 통분하면 그냥 편하게 쓸게. 여기가 C제곱 S제곱 더하기 S 여기까지 맞죠? 그냥 통분만 한 거야.
그쵸.
이게 좌변이야. 아무것도 안 한 거거든. 그때 이게 얼마?
네.
1. 그럼 1 더하기 사인이랑 얘랑 어떻게 돼?
약분되죠.
날아가죠. 그럼 남는 게 사인 코사인 분의 1는 얼마래 문제가?
SC분의
마이너스 3분의 8이니까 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8분의 3에서 기역 맞고 시작하는 거 맞지? 그 다음 니은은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물어보고 있잖아. 그러면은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거로 갔지?
네.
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2 사인 코사인 됐지?
그쵸.
1 여기 더하기로 바뀌지 오히려. 이거 사인 코사인이 지금 마이너스 8분의 3 여기다 한번 쓸게. 괜히 이거 보면 헷갈리니까 역수 생각해야 돼서. 마이너스 2배 해주면 더하기 4분의 3는 4분의 7.
4분의 3.
근데 사인 코사인 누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방법 없어.
없죠.
사실상 2, 4분면 또는 4, 3면 막 이러고 있는 거니까. 그쵸?
둘 다.
근데 결국에 뭐 양수 아니면 음수 뭐 극단적으로 그렇게 될 거니까. 어쨌거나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은 그래서 뿔마 2분의 루트 7 나와야 되죠? 근데 니은은 뿔마 2분의 루트 5라고 했으니까 니은 틀린 거고. 그 다음 디귿은 사인 세제곱 코사인 세제곱이니까 사인 플러스 코사인 이거 일단 이거 먼저 했니? 제곱을 해서 누구 먼저 구해야 돼? 사인 플러스 코사인 먼저 구했지. 1 여기는 마이너스 4분의 3 맞아?
네.
4분의 1까지 맞지? 그럼 사인 플러스 코사인이 2분의 1이거나 마이너스 2분의 1 이런 상태고 그럼 부호만 차이가 나는 거. 그 다음에 사인 세제곱 더하기 코사인 세제곱 하면은 사인 플러스 코사인 세제곱 마이너스 3 사인 코사인 사인 플러스 코사인인데 여기 사인 코사인이 마이너스 8분의 3이니까 계산하면 여기가 더하기 8분의 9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 맞지? 얘들아, 사인 코사인이 양수면, 사인 플러스 코사인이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여기 절대값만 아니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만 다르잖아. 맞지? 그러니까 디귿처럼 16분의 11이나 마이너스 16분의 11 이런 식으로 부호만 다른 값이 나와야 되는 게 맞고, 그쵸? 2분의 1만 넣어보면 되겠네. 그러면 나머지는 부호만 다르면 되니까 2분의 1 넣으면 얼마? 8분의 1에 2분의 1이니까 16분의 9? 그럼 16분의 11?
맞네요.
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은 넣을 것도 없네. 부호만 다르니까. 디귿 맞네요. 기역 디귿 기역 디귿이었지. 또 추가 질문 있는 사람 여기 본인이 있다. 놓쳤다 본인이. 몇 번?
19번, 9번.
19번. 얘들아, 19번 질문이네. 야, 그리고 앞에 있는 문제들 중에 그 몇 번이지? 뭐 그래프 조금 이용해서 푸는 거 있잖아. 어디야? 11번하고 9번 이런 건 그냥 깔끔하게 풀어줘야 돼. 8번 이런 것도. 일단 19번은 여러분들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하면은 4의 0.2승 분의 90 이게 정답이죠 사실. 근데 이거 구하려고 바로 정답을 낼 순 없으니까 양쪽에 로그 씌웠죠?
그쵸.
상용 로그 씌워줘야 되지. 로그 P는 로그 90 마이너스 로그 4의 0.2승은 바깥으로 냈어.
2분의
맞죠? 차근차근 계산하시면 되는데 로그 90은 1 더하기 로그 9야. 로그 9는 0.48이고 그럼 여기 계산한 거 얼마야? 1.96이죠. 마이너스 로그 4는 2 로그 2지. 로그 2가 0.31에 맞아? 두 배 하면 0.6 을 5분의 1 하면 마이너스 0.12 0 그럼 1.84.
1, 8,
문제가 준 거는 로그 6.9가 0.84지. 0.84에다 얼마 더한 거야 얘는?
1,
1 더한 거지. 진수가 몇 배가 되죠? 10배가 되죠. 그럼 로그 얼마? 69가 되는 거지. P는 69라고. 오케이? 그러니까 마지막에 답 낼 때 이거 이 문제 좀 잘 하셔야 돼 여러분들. 알겠어? 또 상용 로그 관련된 문제가 또 워낙 많이 나와서
선생님 학교에서 푸는 것도 이거 살짝.
12번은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야? 닮음으로 풀어야 되죠? 그 중심각에 있는 부분을 만약에 5라고 하면 맞지? OD 길이 얼마 나와야 돼? 중심각을 그 꼭지점을 5라고 하면 12 나와야 되죠?
22.
닮은 비가 몇 대 몇이니까 이게 2대 5 나오는 거 알지?
아,
2대 5.
오.
2대 5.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은 아이고
네. 와,
이게 2대 5잖아.
깜짝 놀라가지고.
그 말은 여기는 2대 3이니까 2대 3이니까 여기 18이면 여기가 12 해가지고 맞죠?
오, 어, 아,
그래서 부채꼴 넓이 구할 때도 2분의 1 r제곱 세타 말고 2분의 1 RL로 가는 게 무조건 맞지? 반지름하고 호의 길이 자연스럽게 주니까 2분의 1 RL, 2분의 1 RL 해가지고 빼주면 돼.
네네.
알겠어? 닮은 비는 2대 5인데 여기가 2대 3인 거 이런 거 놓치고 막 헷갈리고 틀리고 그러면 안 돼, 여러분들.
아, 쌤.
네?
그러면은 그 원도 다 닮음이듯이 중심각만 같은 부채꼴들은 다
다 닮음이야. 맞아. 그렇게 익히 알려져 있지. 지용아 혹시 저거 다시 눌러줄 수 있니? 정말 고맙습니다.
약간 중앙부 거의 할 수.